귀신 찾았다고 저 떴대요. 아, 종족이 왜 이래 이거. 아. 근데 뭐 그 얘기 들어보니까 모든 범죄가 화성에서 이게 발생하는 게 아니고 화성이 되게 넓어가지고 이게 딴 데서 범죄를 지르고 화성 그쪽에 많이, 많이 그 시체 같은 걸 버린다면서요. 그래서 화성 그쪽이 좀 범죄 이런 게 많은 것처럼 그거 한다던데. 여자친구랑 술 마셨는데 용의자가 남자친구를 깨워서, 아니 남자친구랑 애인끼리 술을 먹어 술을 먹었는데 왜 길바닥에서 잤대? 뭐 모텔, 애인 사이면 뭐 모텔을 가든지 집에를 가든지 하지. 왜 길바닥에서 잤대야? 돈이 없었나? 여자친구랑 술 퍼마시다가 취해서 길에 잤는데 자고 있다가 여... 오졌다 오졌어 진짜. 세상 졸라 무섭다. 그럼 뭐 뭔데요? 그 성폭행하고 죽은 거예요? 성폭행하고 자살한 거예요? 성폭행 같은 거 안 했어요? 아 근데 진짜 왜 그럴까? 아 근데 저 웃기다 근데 그죠? 남자친구 그것도 바보야. 전혀 모르는 사람이 와서 여자친구 토했으니까 가서 약 좀 사온나. 여, 여자친구 혼자 놔둬놓고. 그것도 남자도 또라이다 내가 볼 때. 뭔 생각이냐 그거. 근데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게, 남자 여자 같이 술을 먹었는데 길바닥에서 잔다는 것도 이해가 안 되고. 아니 어떤 남자친구, 어떤 애인 사이가 술을 먹고 뻗어서 모텔을 갔으면 같이. 그래 길바닥 그래가 저 뻗어 있고 이러면 남자친구한테 맞아야 돼. 내가 약이야. 맞죠? 맞아야지 그거는. 그 어떻게 될 줄 알고 그 길바닥에 잡니까 그걸. 죽을 때까지 맞아야지 그냥. 아, 세상 무섭다 진짜. 요새는 근데 뭐 남자들도 새벽에는 혼자 어두컴컴한 데 돌아다니고 이러면 무섭겠더라. 요새 뭐 애들이 맨몸으로 덤비냔 말이지. <laughs> 이게 막 범죄 영화 이런 것도 너무 많이 나오고 막 어, 모방 범죄 이런 게 좀 많다 보니까 하면 안 되는 게 너무 많이 나와. 티비라든지 스크린 이런데. 하여튼 무섭다. 아유, 그건 모르겠고 일단 어 걔들한테 좀 어 걔는 좀 불쌍하지만 빨리 천, 천 게임 찍어야 되는데 <laughs> 화제 좀 돌립시다. 어. 내용이 너무 무겁네. 그러게요. 아, 빨리 천, 천 게임 빨리 찍어야 되는데. 어, 열한 시, 아, 러커 나오네. 일단 질러 달릴게.
럴커 나오니까 막지 않을까? 서, 저거 스캔 없제지? 내가 리버로 대박 내줄게. 인생 역전 시켜준다. 인생 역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망했다 이씨. <laughs> 아, 이씨. 아, 이래서 어? 로또로 하면 안 되는 이유. 대박 노리다가 훅 갑니다. 어, 형님들 부지런하게 사, 부지런하게 삽시다. 대박 노리면 훅 갑니다. 예. 리버로 대박 노리다가 훅 갔죠. 어, 삶의 지혜. 대박 같은 거 노리면 안 된다. 훅 간다. 그럼 세 시가 잘 컸으니까. 우리 팀 열한 시가 뭐 거의 끝났긴 했어도 제가 또 견제로 또 흔들어주면 또 세 시간 물량만 뽑으면 이길 수 있거든. 왜냐면 또 제 견제가 또 기가 막히기 때문에. 저의 또 홍길동급 견제 나올 때가 되었구만. 어, 비오님 주무십니까? 예, 아, 아, 틀어놓고 주무신다고? 비오님 내일 봬요. 감사합니다, 비오님. 예, 고맙습니다. 내 견제가 또 기가 막히거든. 내가 또 한 견제 하거든. 내가 또 한 견제 하거든. 키핑. 아니, 일곱 시는 아예 피해를 못 줬네요, 아직. 야, 세 시 니가 물량만 다 뽑으면 되게끔 만들어줄게. 나한테도 오는 거 아니야, 쭉.
내가 견제 좀 하거든. 좀 피하거든 또 내. 잘 피하거든. 내가 피하는 것도 좀 해. 근데 이건 세 시가 끊어줘야 되는 건데, 씨. 내한테까지 올라오게 만들어가지고. 세 시가 끊어줘야 되는 건데 내한테 올라와서 자원이 한 타이밍 쉬었네. 어쩔 수 없지 뭐. 자, 세 시, 저 아홉 시 쪽으로 견제하면 더 들어갈게요. 어쩔 수 없다. 팀이 후달리는 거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팀 잘못 만난 제 잘못 아니겠습니까? 그럼 팀 짜고 하든가, 그죠? 그게 싫으면 팀 짜서 하시던지. 야, 너 왜 병력이 안 나오냐? 아니, 걔 신경 쓰지 말고 임마. 아니, 지금 가망 없는 애를 자꾸 살리려고 그러는데 걔는 안 돼, 친구야. 아니, 이제 자꾸 안 되는 애를 살리려고 하면 그 되냐 그게. 물론 걔한테는 안 되는 일이지만. 아, 또 올라오겠네, 그대한테. 쟤는 견제를 당하는데 자꾸 저 똑같은 루트로 들어오는데 대비도 안 하고. 아, 저거야, 물량만 좀 나와주면 진짜 우리 안 진다니까 이거. 질 수가 없다니까. 나이스. 이거는 네가 물량만 뽑아줘도 질 수가 없는 게임이에요, 친구야. 부탁드립니다. 정신 차려주세요. 제발. 정신 놓고 게임하지 말고 정신 차리시라고요.
아우, 테란 mechanic 맞네. 이거 우리 이길 수 있다. 정신 차리자 제발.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아이 저그 이거 저그님 아니잖아요 이거. 예? 좀 심했잖아요. 오케이, all kill. 아, 까비. 저그님 부탁드립니다. 제발 정신 차려주세요. 이거 정신만 차리면 이길 수 있습니다. 홍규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아니 그 자꾸 열한 시 살릴라 하지 말고 짜스가 좀 제발. 머리 핵폭탄 쳐맞았나 이게. 씨. 말귀를 못맞춰먹노 이거. 그만이 꼬라박았으면 됐지 좀 씨. 왜? 야 설마 내 본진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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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지고 싶나니. 내 본진에 hatchery 피면 안된다. 커널 퍼진 순간 진다. 정신 차리자 제발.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야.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이 견제를 도대체 어느 정도까지 해줘야 되는 거지?
자, 내한테 견제오죠. 양 사이드로 오네 그냥. 씨. 아우, 한 마리 죽었다. 가스 캐는 거야. 에라이. 치욕이다. 오. 이거는 지금 아, 나 알아요. 그게 중요하니 지금? 마인드 컨트롤 가지 안되겠다. 도저히 안되겠다. 네, 웬만한 마인드 컨트롤까지는 안 할라 했는데. 안돼! 안돼! 아, 나 개치욕. 이런 녀석에게 일꾼 견제를 당하다니. 아, 치욕입니다.
정신 차립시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가 뭐 큰 거 바랍니까? 정신만 차리고 해주세요. 이거 질 수가 없다. 견제를 이마이 쉘이 넣어놨는데. 드론 한 마리만 들고 갈게. 너희는 내한테 드론 줘야지. 솔직히 이거 인정하셔야죠, 그죠? 너희는 내한테 드론 줘야지. 그냥 내놔야지. 너희는 그냥 내가 달라면 다 줘야지 그냥. 오케이, 테란 마무리. 오케이, 일곱 시 아웃. 역전 나옵니까? 갑니다. 마무리 견제 샤도. 열받네. 잘 피하네. 사십 퍼센트짜리인데 이렇게 잘 피해? 내가 허접이구나. 수고열. 딘티딘 디디딘 딘.